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동안 잘 쉬고 계십니까? 비트코인 그동안 폭락하다가 오늘 급등한 이유를 한번 찾아보죠. 사실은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127개, 그리고 300만 3만 1090, 이게 좀 많아 보이나요? 적게 보이나요? 요게 사실은 2월 28일까지야. 그러니까 오늘 폭등하는 거는 이유는 잘 모르겠지. 그러니까 뉴스 때문에 반응하는 거죠, 실질적으로. 자, 그러면 여기 보면 그래, 고려청자를 실은 보물선이 그 신안 앞바다에 2100만 개를 싣고 가다가 침몰했어. 누가 발견했는데 2100만 개밖에 없는데 127 개인이나 또는 회사나 가져갔대. 그래서 90%가 다 지금 소유하고 있대. 나머지 10%는 이제 진역특미를 파헤쳐야 되고, 근데 시장에 나와 있지는 않단 말이야. 지금은 300만 개 정도가 시장에 나와 있잖아. 근데 언제 이렇게 100만 불 갈까? 지금 10만 불 쪽 가겠는데 보니까. 그리고 갑자기 급등한 이유를 살펴보니까 오늘 3월 2일부로 볼 때 비트코인이 24,000개가 증발됐어. 2월 25일에 비교해 볼 때. 그러니까 그만큼 많은 물량을 쏟아부었네 보니까. 그리고 그동안에 2월 20일부터 엄청나게 비트코인이 올라가면서 물량을 많이 쏟아냈잖아요. 그래서 너무 가격이 폭락하니까 장마당에 남아있던 요강단지, 야 이건 안 되겠네 해서 24,000개가 사라졌어. 근데 왜 떨어져? 그런데도 불구하고 IBIT, 블랙락 BT, ETF, 비트코인 ETF에서 계속 팔고 있는 거야. 24일부터 1000개, 2000개, 5000개, 2000개. IBIT는 아직 불타기 전문이야. 갑자기 때리 팔기 시작한 거야. 이유는 알 수 없어. 그리고 그 스트래티지도 2월 24일 2만 개 사고 난 다음에 지금 굶고 있고. 다시 한번 보면 이거잖아. 지금 갑자기 지금 떡락을 하고 있죠. 여기 그죠? 엄청나게 지금 떡상 중이잖아. 지금 현재로 봐서는. 근데 왜 그럴까? 여기 2월 20일부터 2월 25일까지 갑자기 폭락을 해버리잖아. 지금 이제 그냥 이렇게 끌고 오다가, 그래서 이게 지금 잘 폭락이 잘 오지도 않는 이 장에서 그동안에 잘 끌고 왔어. 근데 여기서 까딱까딱 하면 실만은 가네 마네 가네 마네 가네 마네 하다가 최근에, 즉 2월 20일부터 2월 25일까지 조금만 보이죠. 이렇게 여기 있어. 25일 여기 여기서 비트코인이 너무나 많이 장마당에 나온 거야. 고려청자로 치면 너나 없이 야 요강인 줄 알았는데 이게 고려청자네 하고 내놓은 거야. 2월 25일부터 그러니까 2월 20일부터 25일까지 7,000개. 그전에도 2월 10일 날 3만 개, 700개, 7,000개, 10,000개 이러면서 계속해서 쭉쭉 내려놨지. 그러니까 이거 뭐 100불에 산 거를 10,000불에 팔 수 있으니까, 아니, 1000불에 또는 10만 불에 뭐야 1000불에 산 걸 10,000불에, 10,000불에 산 걸 갖다가 지금 9만 불에 팔 수 있으니까 여기서부터 몇만 개씩 계속 다 시장에 내놔왔지. 그러니까 공급이 너무 많아지니까 저절로 이제 꺾어질 거 아니야. 저절로 하락세를 가야 될 거 아니야. 사는 사람보다. 그러니까 공급이 너무 많으니까. 그따 대고 우리 물타기 전문인 IBIT, 그죠? 블랙락에서도 그렇게 많이 쏟아 부었는데 그날 주문을 해서 계속해서 팔고 있어. 그럼 물량은 쏟아지고 여기서도 물량이 쏟아지는 거 아니야. 결국 내가 파니까. IBIT를 보여줄게. 이거는 정말 이때까지는 무조건 사기만 했어. 이렇게 팔아도 이렇게 대량으로 팔지 않고 계속해서 많이 모아왔어. 이거 몇천 개씩. 근데 최근에 보면은 갑자기 팔기 시작해. 2월 20일부터 1000개, 24일 1600개, 25일 1800개, 26일 5000개, 27일 2000개. 갑자기 연타로 이렇게 팔아 제끼니까 가격이 버틸 리가 없죠. 여기 24일, 25일, 26일, 27일 LIC 팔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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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자. 개미들이 여기 들어와서 저 9만 불에 야, 싸네, 8만 5천 불 싸네 하고 계속해서 내가 또 안기인데 그때 계속해서 팔아 제끼는 거야. 그래서 지금 8만이 깨졌지. 8만이 깨지니까 거기서 아마 그 예약으로 걸어놓은 거에 있어서 그게 살아났나 봐. 그죠? 다시 한번 연타로 IBIT가 팔아 제끼니까, 연타로 IBIT가 몇천 개씩 팔아 제끼니까 비트코인 가격이 떡락을 했지. 스트레이는 사지도 않고. 그러니까 개미들이 여기서 한 개, 두 개, 한 개, 두 개 이렇게 이제 계속해서 매집을 해 나갔겠죠. 오늘 갑자기 급등하기 전까지. 자, 그래서 여태까지는 그동안 폭락한 이유가 그래. 공급이 너무 많았어. 공급이 너무 많았고 IBIT 드디어 팔기 시작했고, 공급이 너무 많았어. 그리고 IBIT 팔기 시작했고, 그래서 급하게 2월 25일부터 3월 2일까지, 2월 25일부터 3월 2일, 이거지. 여기서 비트코인을 걷어들여서 몇 개를, 2만 개를 장마당에 냈던 걸 공급이 가니까 걷어들였어요. 그러니까 조금 더 가격이 살아나죠.
몇 개가 어느새 그더든지 몰라. 그러다가 오늘 갑자기 급등을 했네, 이게. 그래서 그동안 급락했고 좋은 소식 없나? 또 이제 저가 매매가 계속 들어가는데 갑자기 좋은 소식이 들어간 게, 야, 이게 웬일이냐 하면서 사기 시작했지. 그건 무슨 소식이 있었냐면은 보니까 또 도널드 트럼프 입을 좀 털었나 봐. 보니까 The cryptocurrency market soared, 이게 솟아 올랐다는 거지. Sunday after President Donald Trump announced the inclusion of blue chip coin in a U.S. strategic cryptocurrency reserve. 그러니까 전략 무슨 자산이야 이거? Cryptocurrency 한국말로 좀 모르겠네. 암호화폐, 전략적인 암호화폐를 블루칩 중에서 포함하겠다. 그게 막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인가 봐. 이더리움 그래서 12번 불이 올라가서 2000불이 됐네. 그래서 비트코인은 8% 올라서 93,000원 거의 회복했어. 그러니까 what happened? Bitcoin soared past 95,000불, rebounding losses from Friday dramatic plunge below 80,000. 8만 불 이하로 꼰두박질 쳤는데 bounce back을 95,000불로 해버렸다는 거야. Similarly, 비슷하게 이더리움도 골로 가다가 솟아 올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널드 트럼프가 이것을 즉 블루칩 코인, 뭐 이더리움이나 뭐 비트코인인가 봐. 이것을 전략적 자산으로 포함시키겠다. Inclusion이 그냥 하자마자 그러면 이게 개떡상하는 거 아닌가? 이런 <laughs> 생각했어. 그럴 줄은 모르지만 지금 갑자기 급등하고 있다. 누가 사게 돼? <laughs> 깨미들이 사지 않을까요? <laughs> 깨미들이 사지 않을까? 어쨌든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저번에 한번 2만 개를 사고 2월 24일 날 2월 24일 날 2만 개를 땡기고 돈이 없다. 이게 또 시간이 지나고 좀 올라가면은 또 레버리지를 땡겨서 살 거다. Strategy는 그렇다. 그리고 대표적인 블랙락이 IBIT가 제일 많이 지금 갖고 있는데 50만 개가 넘는데 이것들이 계속해서 팔고 있다. Cash out을 하고 있다. 그럼 앞으로 세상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막 팔지 않을까? 그럼 지금은 사는 사람들은 깨미가 아닌가 이거. 야, 이거 싸네 하면서 쭈쓰 들어오니 갑자기. 그죠? 가격이 올랐다가도 금방 또 내려갈 수도 있겠죠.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게 상황을 뒤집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이걸 투자를 하고 있다면 참고로 하시고, 뭐 앞으로 뭐 중국은 금을 많이 모으고 있다면서요. 지금 현재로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얘가 지금 저도 궁금해. 이 비트코인이나 이 자산이 과연 어떻게 될지. 지금 봐. 2100만 개가 있는데 14%가 지금 거래되고 있잖아요. 앞으로 엄청나게 많이 남았어. 그럼 이게 가격이 10만 불 넘어가려면은 그때마다 족족 이 또 장마당에서 계속 비트코인을 팔아 내놓는다고. 그래서 지금은 127개 기관이나 개인이죠. 원래 123개였어.
여기 170, 100, 118, 117개였어요. 그 10군데 늘었지. 그러니까 가만히 작 들고 있다가 요강으로 쓰고 이 요강이 아니냐 하면서 가격이 폭등하면 장마당에 내놓는다. 그럼 가격이 내려가지. 가격이 폭등하면 또 내놓는다. 그럼 가격이 내려가지. 계속해서 나오지 않을까. 그거 보세요. 여기 지금 가격이 폭락하니까 그냥 싸그리 24,000개가 장마당에 사라져 버렸어. 그래서 가격을 어느 정도 유지를 해야 되죠. 계속해서 쏟아지면은 더 싸니까 누가 내가, 아니 난 9만 불에 나 안 살래. 왜? 더 싸지니까. 조금 더 8만 불에 안 살래. 왜? 더 싸지니까. 그렇게 해서 그걸 통해서 나 익절할래 하면서 파는 순간에 골로 가기 쉽다. 어느 정도 골로 갈지 모르겠지만 그 정도는 각오하고 아마 비트코인을 투자하시면 되겠습니다. 비트코인 그동안 폭락을 했고 이런 이유로 오늘은 급등하고 있는 이유가 이것입니다. 이상입니다. 해봐. 끝.